안녕하세요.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입니다. 구독자분들 이천이십삼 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새롭게 달라지는 주민센터 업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확인하기 위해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사라질 듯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정부 지원을 빠짐없이 챙겨받고 싶지만 놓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센터나 구청을 방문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곳이 많습니다. 앞으로는 복잡한 서류나 까다로운 절차 없이 개인의 나이와 소득, 재산 등에 따라 내가 받을 수 있는 각종 정보 혜택이나 정보를 쉽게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각 부처의 홈페이지에 접속하거나 주민센터 또는 각 행정기관을 방문해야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조금 이십사와 복지 멤버십이 도입되면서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전 국민 서비스로 확대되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어르신들은 확인하기 어려워 방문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자녀가 부모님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중앙부처와 지자체가 제공하는 약 팔천 개의 정보 혜택을 한 번에 확인하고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보조금 이십사에서는 지역 생년월일, 성별, 소득 구간, 가구 특성을 입력해서 모든 혜택을 확인할 수 있으며 공공기관과 공기업 교육청이 제공하는 정보를 일 분 안에 조회하고 찾을 수 있도록 개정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족관계 등록 부상에 가족으로 등재되어 있어야 확인이 가능했지만 따로 거주 중인 자녀가 부모님의 모든 혜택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대상 범위를 확대합니다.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지 않아도 부모님이 어떤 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자녀가 부모님의 정보 혜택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도록 개정됩니다. 다만 컴퓨터 사용이 어려운 어르신들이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보조금과 관련된 정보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금 이십사 신청 방법은 이십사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에 로그인하신 후 한 번만 서비스 이용에 동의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내게 필요한 정보 혜택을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문자 알림으로 알려주는 복지 멤버십도 같이 신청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도민의 법률 권익 보호를 위해 대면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새롭게 달라지는 주민센터 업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이었습니다.